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믿음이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믿음이 있다라는 소식을 어떻게 들었을까요? 이 사람 믿음 있네 라고 할 때 우리는 무엇으로 믿음이 있다고 말을 합니까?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믿음의 고백. 입으로 말하지 않는다면 그가 믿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입으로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말한 바 그 내용을 자신의 삶 속에서 살아내는 것, 삶의 열매입니다. 열매. 자, 그러니까 첫 번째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의 고백을 얘기를 하고요. 믿음의 고백이 있으니 바울이 그걸 들은 거예요. 아, 이 사람들 고백이 있구나. 그리고 열매를 통해서, 이 열매는 바로 이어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사랑이에요. 사랑. 그러니까 믿음 고백과 사랑을 듣고 내가 감사가 넘쳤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믿음 고백이라는 것은 내용이 있음을 전제를 합니다. 내용 없는 믿음이라는 것은 맹신이고 광신일 뿐이에요. 그러나 에베소 교인들은 믿음의 내용을 고백할 수 있었어요. 물론 믿음의 내용이 복음이어야지만 성경적인 믿음이 됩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그것을 믿고 고백하고 찬송하고 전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식을 바탕으로 거짓을 분별하며 악을 막아낼 수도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믿음의 내용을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복음이 무슨 내용인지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선악을 분별할 수가 있고 영적 전쟁에 참여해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에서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 하면서 민수기를 시작을 해요. 계수를 하라. 계수가 너무 중요한데, 하나님 백성을 숫자를 세는 것이 너무 중요한데 아무나 세는 게 아니에요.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 왜냐하면 지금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행진하는 과정 가운데 있죠. 그 과정 가운데 많은 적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들과 싸워야 될 사람들을 계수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 20세 이상이 된 사람들. 우리에게 적용시킬 때 바로 20세 이상이라는 나이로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초신자들이 20세 이상이 넘어서 오면 그 사람들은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냐? 나이가 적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영적 나이, 신앙의 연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 성장, 그 상태를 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로 계수를 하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싸움에 나갈 수 있도록 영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영적 성장은 추상적이지 않아요. 자신이 믿는 복음을 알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영적 전쟁은 말싸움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진리 전쟁이에요. 복음과 다른 복음의 충돌. 이로써 우리가 진짜 복음으로 다른 복음을 물리치면 그것이 승리고, 다른 복음에 잠식당하면 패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복음 지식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복음 지식을 아는 것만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모든 조건이 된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지식적으로 바르게 알고 또 이 지식이 진정한 지식인지 머리에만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 가슴까지 내려온 지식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뒤에 나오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이 믿음 고백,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더 깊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과연 복음 지식을 알고 정리하고 입으로 말하고 또 예배 중에는 그것을 찬송하며, 우리 찬송의 내용들이 다 그겁니다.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내용이죠. 그리고 밖에 나가서 찬송하는 것이 바로 전도예요. 그러니까 내가 입을 열기 위해서는 정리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영적 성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이 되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나는 내가 믿는 바를 입으로 고백할 수 있는지, 정말 믿음이 있는지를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바울 사도가 전해들은 에베소 교인들의 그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